하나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말씀대로 내게 이루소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El profeta acerca de sí mismo.
¿Quién nos correrá la piedra de la entrada de la tumba?
Mi hermano Esaú es...
一行がエルサレムに近づいて。
心配してあなたを
信玄と火。
저희 교회에서도 이 공동체 성경 읽기를 이제 함께 시작하고 있는데, 예배 시작과 더불어서 말씀을 읽는데 말씀을 낭독하는 걸 함께 들으니까 모두가 그 말씀의 임재 앞에서 자기의 모든 삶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들어가는 아주 중요한, 그래서 예배의 영성과 그 은혜가 더 깊어짐을 느낍니다. 그래서 도대체 어떤 분이 이런 귀한 앱을 만들어서 무료로 배포해 주시나 생각했는데 우리 Bill Hwang 대표님께서 이 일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어떤 계기를 통해서 이런 결심을 하시게 되었는지요?
10년 전쯤인데 뭐 아주 특별히 비즈니스 쪽에서 문제가 크게 있었던 적이 있었어요. 뭐 돈이든 커넥션이든 뭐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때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한다, 그런 어떻게 보면 막연한 생각이었는데 사실은 제가 그때 뭐 40여 년 동안 크리스천으로서 성경을 읽고 싶었는데 사실은 못 읽었거든요. 그런 와중에 그 흑인 할리우드 배우들이 만든 그 Bible Experience라는 그 오디오 드라마 바이블을 발견해서 그때 이제 성경을 듣기 시작했는데 어떻게 보면 기적적인 일이 제가 성경을 두세 시간씩 계속 읽을 수 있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됐어요. 예. 소위 말해서 콘텐츠하고 전달인데 콘텐츠는 다 좋은 거 알잖아요, 성경.
심지어는 비기독교인들도 성경이 뭐 중요한 책이라는 걸 아는데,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그러면 전달의 전문가는 누구냐? 할리우드거든. actor나 actor 그 연기자들이 가장 잘하죠. 사실은 미국 오디오 드라마가 아주 잘 만들어졌는데 그거를 교회들이나 공동체에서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회사들이 굉장히 재정적인 문제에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아무리 좋은 콘텐츠도 혼자 하라 그러면 잘 못해요. 이 성경을 이렇게 처음으로 많이 읽다 보니까 이게 성경을 사람들이 같이 읽었네.
예.
그런 생각을 또 하게 되면서 이거를 그러면은 나 혼자 하지 말고 성경대로 같이 모여서 직장 동료들하고 같이 쉽게 또 고민하지 않고 성경을 읽게 해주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또 구약 시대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 율법을 낭독하는 것을 듣고 회개하고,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에 보면은 순서를 따라 회당에서 말씀을 읽으시고.
제가 전 세계를 다녀보면 거의 모든 기독교인들은 성경을 읽고 싶어해요. 정말 그런 열망과 욕망이 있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께서 주신 거라고 봐야죠. 그런데 대부분의 크리스천 리더들이나 교회들은 성경이 좋으니까 집에 가서 읽어라. 너는 왜 이렇게 게을러서 못 읽냐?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그건 상당히 아주 틀린 말이에요. 네? 성경을 읽는 것도 전략이 있어야 되고 성경대로 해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 이제 개인적으로는 제가 일주일에 성경을 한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읽습니다.
네.
금요일 날 오전에 직장에서 읽고 또 1시간은 목요일 날 점심 때 지역 교회에 제 와이프랑 같이 가서 그래서 지금 성경이 일반적으로 봤을 때 목사님 한 90시간, 100시간 되니까요.
예. 예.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성경 말씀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음식이라고 하셨잖아요.
예.
그러니까 음식 먹듯이 휴가를 다 빼도 1년에 한 번 <laughs> 성경을 다 읽어요.
성경은 저의 집이죠. 집이라는 개념은 나의 형제, 자매가 있고 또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아버님이 말씀하시는 게 집이죠. 근데 요즘에 기독교인들의 모임을 보면 아버지가 말씀을 안 해요. 아예 아버지가 없어. 그건 홈이 아니죠. 우리들끼리 막 얘기해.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목소리와 예수님의 목소리가 그리워요. 우리 형제 자매들을 만나고 우리 아버지 또 예수님께서 우리한테 말씀하시는 그게 집이에요. 그게 가장 중요해.